소세지 라면을 만들겠습니다. 양파 반 개는 채 썰어주세요. 대파 반 개는 송송 썰어주세요. 마늘 두 개는 편 썰어주세요. 프랑크 소세지 두 개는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. 냄비에 고추기름 두 숟가락, 대파와 마늘을 넣고 센 불로 볶아주세요. 마늘의 향이 나면 굵은 고춧가루 한 숟가락, 진간장 한 숟가락, 양파와 소세지를 넣고 센 불로 볶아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. 물이 끓으면 라면과 라면 스프를 넣고 끓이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